이게 왜안 될까? <laughs> 어저께처럼 똑같네 이게 왜 씨? 이게 안, 건설이 안 되니? 아, 이렇게 하면, 시발또 이거 그러면 또, 위, 위에 그러면 또 해야 되잖아. 미친. 야, 안쪽, 안쪽, 이거밖에 안 돼. 여기, 여기에 할 수가 없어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이, 이, 이것도 이 건설버그, 건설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.